종일 훈련 같이 해주느라 피곤했지? 응? 왜? 날 그렇게 못 믿어? 바보야, 왜 차에 탄 사람보다 네가 더 긴장해? 내가 항상 너랑 같이 자극적인 일을 해서 그런가? 그럼 넌 그런 느낌이 좋아? 오랫동안 나랑 같이 지내면서 담력이 좀 커진 모양이네. 하지만 내 속도를 따라오려면 더 연습해야 해. 좋아. 시작한다. 규칙은 예전이랑 똑같아. 네가 아래고 내가 위. 못 때리면 지는 거야. 진 사람은 카드를 뽑아서 거기 적힌 대로 해야 해. 우리 고양이 아가씨가 억지를 부려도 안 들어줄 거야. 난 아파도 괜찮으니까 봐줄 필요 없어. 집중하니까 진짜 귀엽다. 잘하네. 내 속도에 맞출 수 있겠어. 그렇게 좋아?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져줄 걸 그랬네. 그래, 그래. 네가 최고야. 이런 게임을 하면서 진 적이 없는데 날 이긴 건 네가 처음이야. 하지만 너한테 지는 건 즐거워.
보자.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무슨 생각해? 응? 네 대답은 뭔데? 맞아. 내 대답은 그래. 근데 네가 날 그 정도로 잘 알 줄은 몰랐네. 하지만 가끔 내 말이 너무 직설적이지 않아? 음, 나도.